박지현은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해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활어보이스라는 애칭을 얻었고 최종 2위를 차지했다. 현재 그는 톱7과 함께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팬들은 박지현의 앞으로의 솔로 활동에도 높은 기대를 드러내고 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는 미스터트롯 톱7 중 가장 먼저 광고 모델로 나설 출연자 공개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눈길을 끌었다. 이 글을 작성자는 내부 소식에 따르면 미트이 선선 박지현은 여러 브랜드의 광고 초대를 받았다. 그는 183cm의 큰 키를 갖고 어린 시절 취미로 복싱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넓은 어깨와 아주 다부진 체형이 있다. 무대 뒤에서 박지현은 옷태나다, 뭘 입어도 돋보이다 등과 같은 패션 관계자와 제작진의 많은 칭찬을 받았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여러 패션 브랜드에 눈에 띄고 있다. 하지만 현재 박지현이 어느 브랜드의 초대를 받거나 광고 계약을 체결했는지는 여전히 확인되지 못한다고 밝혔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드러냈다. 더 자세한 내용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편 전남 목포 태생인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대학부로 출전한 신인이었는데 마스터 예심에서 부른 못난 놈이 미스 미스터트롯 시리즈 역대 최단 시간 올하트를 기록하며 예심 진도 됐다. 그는 1m 83원치란 키의 작은 얼굴, 활어처럼 신선하고 밝은 이미지까지 어우러지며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박지현은 최종 2위를 차지했고 미트위에 선선되었지만 그가 불렀던 노래가 음원 차트에 계속 진입했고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2023년 12주차 멜론 차트 박지현의 성적표는 트로트 차트 5곡 등 총 5회 차트에 올랐다. 차트 점유율은 0.6%로 차트에 진입한 325명의 아티스트 중에서 공동 34위다. 2023년 11주차 기준 멜론 차트에서 트로트 차트 5곡 등 총 5회 차트에 올랐다. 박지현은 상위 15.0%에 해당되는 만큼 높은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다.